자, 테스트 서버를 지금 살펴보면 여기 왼쪽에 지금 이벤트, 어, 아이콘 밑에 보시면 버닝 비트 레이브라고 하는, 어, 아이콘이 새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십 회 뽑기권과 그리고 프레임을 받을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어, 클릭을 모르고 했다가 갑자기 보상이 들어와 가지고 이 녹화를 했는데, 어, 지금 재촬영 중입니다. 그래서 요 받은 것은 여기 프로필 프레임에 가시면은 요렇게 십, 저, 예, 일 주년 네, 프로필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오월 십일 날 네, 본 서버에, 어, 패치되는 네, 한정 프레임이죠. 요거를 받을 수가 있고 십 회 뽑기권도 받을 수 있어요. 십 회 뽑기권을 받을 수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자, 뭐 이런 이벤트들이 이제 다시, 어, 새롭게 열렸는데 실력 회상도 할 수 있고 이 회 할 수 있습니다. 실력 회상 이 회. 네, 무료로 할 수 있고요. 네, 각종 요런 이벤트들이 있는데 한번 봅시다. 자, 그리고 자, 초대, 아, 이것은 이제, 어, 일 주년 기념 네, 메시지가 왔고요. 어, 달콤한 축복, 이거는 이제 요런 미션들을 하시면 네, 답내 보상품을 받으면서 이 층수가 계속 이제 오픈이 됩니다. 그러면 요 위쪽으로 올라가시면은 요런 이제 보상들을 추가로 계속 받을 수 있고요. 네, 하루에 한 층씩 이렇게 오픈이 됩니다. 그리고 자, 빙고 타임은 매일 로그인 시 일 회를 획득을 하고 자, 열었습니다. 요런 보상들을 네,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불타는 에코, 요게 뭐냐 하면 어, 저는 지금 예비 에스퍼를 이렇게 뽑았는데 하루에 하나씩 줍니다. 이 코인을. 예. 이 에코 코인을 하루에 하나씩 접속을 하면, 아니, 그 처음에 들어가면 한 개 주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받으시려면 이제 일일 퀘스트 백 퍼센트를 하시면 하나씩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일일 퀘스트를 자, 완료했지요. 여기 가셔가지고 자, 하나 받았죠? 이 받은 걸 가지고 이제 예비 에스퍼를 뽑기를 하는데 확률표가 있습니다. 확률표. 네, 안내해 보시면 요렇게 확률표가 있습니다. 요런 애들 중에서 이제 뽑힌다. 네, 하나씩 뽑힌다. 자, 뽑았습니다. 오필리아 나왔습니다. 그래서 총 여섯 명을 내가 예비로 이렇게 뽑아 놓을 수 있고, 여기에서 지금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스핀 완료라고 되어 있죠. 이게 뭐냐 하면, 어, 여기에서 이제 이 뽑기를 해서 스핀을 하는 게 아니고 여기에서는 그냥 예비 에스퍼만 뽑는 거예요. 어, 예비 에스퍼만 뽑는 거고, 실제 요 스핀을 오십 회 하려 그러면 일반 뽑기를 해야 됩니다. 일반 뽑기. 일반 에코 뽑기를 가셔가지고 요렇게 뽑기를 하시면은 네, 일 회를 제가 뽑았죠. 그렇게 해서 다시 나가서 보시면 이제 십일 회가 카운트가 돼 있을 거예요. 자, 왼쪽에 보시면 요 위쪽에 보시면은 십일 회 돼 있죠. 맞죠? 그래서 뽑기권을 네, 오십 번을 네, 뽑으셔야지 여기에 있는 예비 에스퍼 중에서 내가 한 명을 선택을 해서 받을 수가 있겠다. 그래서 이제 이벤트를 계속 하시다 보면 뭐, 네, 뽑기권이나 아니면은, 어, 이런 재화들을 수급을 할 수 있으니까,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뽑기권 주죠. 네, 누적, 이 의뢰 누적 완료 보상을 통해서 요런 이제 티켓을 모-, 그 모을 수 있습니다. 그, 그, 이런 보상들도 주기 때문에 요렇게 지금 빙고 보상도 있죠. 그래서 요 이 차 이벤트 때는 요런 이제 각종, 에, 이벤트를 통해서 네, 티켓을 수급할 수가 있어요. 이건 뭐 하는 거죠?
아, 이게 저거네요. 이벤트 기간에 그란디스에서 겪었던 일 년간의 여정과 전 서버 유저의 여정까지 들어볼 수 있습니다. 신격 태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신격 태그를 어떻게 생성하죠? 잘 모르겠네요. 네, 이거는. <laughs> 자, 그래서 이 차 업데이트, 어, 내용들을 알아봤고요. 자, 불타는 에코는 이제 결론은, 네, 불타는 에코에서 내가 오십 회 뽑기 하는 것은 일반 뽑기에서 오십 회를 채워야 된다. 아, 그리고 속성 스핀도 이게 카운트 되는지 네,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속성 뽑기권이 아직 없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모아놓은 게 없어가지고 보여드리지 못하겠는데, 여기에 보시면 임의의 스핀 오십 회 달성이니까 아마 될 것 같습니다. 네, 속성, 속성 뽑기도 카운팅 될 것 같습니다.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이거 속성 뽑기권을 어디서 구할 수 있죠? 아, 여기서 구할 수 있죠.
Gyrate News broadcasts for you. Hi, guys.
한번 얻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안되네요. 아, <laughs> 또 안됩니다. 또 목통입니다. 껐다 켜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번에는 녹화를 안 끌게요. 그냥, 그냥 유지하겠습니다. 안 끄겠습니다. 아까 껐는데. 육성 에스포 초기화 같은 게 없냐고요? 아니요, 있어요. 아까 보시면은 신격 회상이라고 있었거든요. 거기 신격 회상에 보시면은 그 초기화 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해볼게요.
This is the way of the warrior!
아, 속성 티켓을 상점에서 팔죠? 사면 되겠네요.
Eternal darkness is coming.
자, 요거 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I always knew the multiverse was a thing, and time travel too.
지금 카운터가 십일 회거든요.
I love it here. Let me help you find your way, but one hint. Watch out for the Mirrormons so they don't catch you.
십일 회죠. 자, 속성 티켓으로 한번 뽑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된다면 십이 회로 바뀌어야 되겠죠. 십이 회로 바뀌었네요. 네, 속성 티켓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골든 티켓이나 뭐 속성 티켓, 섬광 티켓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섬광 티켓, 요런 티켓으로 뽑기 하는 것도 다 카운팅 되니까, 네, 저 이벤트 나중에 나오실 때, 나올 때 여러분들께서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은 될 것 같네요. 자, 이상, 어, 이 차 이벤트에 대해서 네, 알아봤습니다.